한국 드라마를 처음 본 외국인들은 한국의 생소한 생활 모습 때문에 충격을 받는다고 합니다. 실내에서 신발을 벗고 생활하는 모습이나 침대 없이 바닥에 이불을 깔고 자는 모습은 몇몇 나라에서는 절대로 상상할 수 없는 아주 생소한 생활 습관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한국에서 돌아온 딸 때문에 가족에게 큰 변화가 생겼다는 영국 여성의 경험담입니다. 그녀는 어머니임에도 딸에 대한 미운 마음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딸이 한국에 다녀온 이후로 그들의 관계에는 큰 변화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딸이 한국에서 배워온 특이한 한국 문화 때문에 신기한 경험도 했다고 합니다. 과연 그녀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올라온 영국 여성 아멜리아 씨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영국에 사는 두 아이의 엄마 아멜리아라고 합니다. 두 딸 중에 첫째 딸이 한국에서 유학을 하고 있어요. 처음 한국 유학을 간다고 말했을 땐 극구 반대했는데 지금은 한국에 너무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한국에 다녀온 이후로 딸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이전까지 우리 가족은 남보다 못한 사이였는데 덕분에 분위기가 많이 좋아졌지요. 그리고 딸 때문에 우리 집 집안 모습도 완전히 바뀌었답니다. 그것도 한국식으로요. 과거라면 절대로 상상할 수 없는 모습으로 생활하고 있지만 오히려 이 때문에 우리 가족은 더 화목한 생활을 하고 있답니다. 화목한 가정 분위기를 만들어준 일 등 공신은 우리 딸 캐서린입니다. 캐서린은 몇 해 전 고등학교에서 진행하는 멘토 프로그램에 참여해 한 한국인 친구를 만나게 됐습니다. 해외에서 유학 온 외국인 친구에게 고등학교를 소개해주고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캐서린이 한국으로 유학 가게 된 것도 모두 그 덕분이었어요. 멘토 프로그램에서 만난 한국인 친구의 이름은 은정이었습니다. 은정은 영어를 잘하지 못했지만 열심히 노력하는 착한 학생이었고 가끔 함께 과제를 하기 위해 캐서린과 함께 우리 집에 놀러 오곤 했습니다. 은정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캐서린은 많이 밝아진 모습이었어요. 은정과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한국의 문화나 음식, 역사에 대해 알게 된 캐서린은 어느샌가 한국에 많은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멘토 프로그램이 끝난 이후에도 그 둘의 인연은 계속됐죠. 이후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캐서린은 한국대학교로 유학 가고 싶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캐서린의 한국 유학을 반대했어요. 단지 은정과 친하기 때문에 충동적으로 내린 결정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캐서린의 유학을 반대하면서부터 우리 사이는 급속도로 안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가까운 엄마와 딸 사이가 아니었기도 하고요. 저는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면서 직장도 다녀야 했기 때문에 회사 일과 집안일, 늘 벅찬 삶을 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딸에게 많이 소홀하기도 했죠.
그게 우리 가족이 남보다 못한 사이였던 이유입니다. 결국 저는 캐서린의 고집을 꺾지 못했고 캐서린은 한국 유학을 떠났습니다. 서먹서먹한 사이였어도 연락은 꾸준히 했어요. 한국에서 유학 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캐서린은 어색함과 힘든 상황을 많이 겪은 듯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낯선 타지에서 누구의 도움도 없이 생활하려고 하니 힘들었겠죠. 그렇게 제게 하나 둘 고민을 털어놓기 시작하면서 조금씩 우리 관계가 나아지기 시작했죠. 저는 캐서린에게 엄마로서 조언해줄 수 있었고 캐서린도 딸로서 저에게 처음으로 도움을 요청했던 거였거든요. 처음엔 딸이 변화가 어색하기도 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이런 게 가족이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다행히 은정의 한국 친구들을 만나면서 캐서린은 조금씩 적응을 해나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소셜미디어에 올라오는 사진들을 봤거든요. 캐서린은 한국에서 좋은 경험을 쌓고 있는 듯 했죠. 시간이 지날수록 통화할 때 목소리도 밝아졌어요. 정말 다행이었죠. 캐서린이 한국 생활을 하는 동안 우리는 점점 친구 같은 엄마와 딸 사이로 변해갔습니다. 때로는 한국에서 사귄 남자친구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놀리기도 하고 캐서린에게 못된 말을 한 친구를 함께 비난하며 공감해주기도 했죠. 아마 캐서린이 한국으로 유학 가지 않았더라면 우린 계속 대면대면한 사이였을 거예요. 딸의 속마음은 하나도 듣지 못하고 그저 엄마라고 딸을 혼내기만 하는 그런 부족한 엄마로만 남았었겠죠. 그렇게 한국에서 생활하던 캐서린은 영국을 떠난 지 일 년 만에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방학을 맞아 돌아온 것이었죠. 영국으로 돌아왔을 때 캐서린은 정말 성장한 모습이었고 무엇보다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엄마로서 그것만으로도 흡족스러웠죠. 한국 유학이 캐서린에게 많은 도움이 된 것처럼 보였거든요. 캐서린은 한국 유학 생활을 하면서 자기가 생각하는 것과 또 다른 시각과 관점을 얻으면서 더욱 폭넓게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됐다고 말해주었어요. 그리고 한국에서의 경험이 너무나 즐거웠다고 하더군요. 캐서린이 돌아온 후부터 우리 가족에겐 엄청난 변화가 생겼어요. 그날 우리는 처음으로 함께 점심을 먹으면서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사실 이전까지 그랬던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늘 자기 밥만 먹고 방으로 돌아갔었죠. 캐서린은 한국에서 돌아온 후 얼마나 수다쟁이가 되었는지 밥을 먹을 때마다 한국에서 있었던 일을 화수분처럼 꺼냈답니다. 게다가 캐서린은 할머니에게 너무나 친절한 모습으로 변해 있었어요. 고등학생 때까지만 해도 할머니를 귀찮게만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달라진 캐서린은 할머니에게 과일도 깎아드리고 심심할 때 말동무도 되어드리기도 했습니다. 저는 캐서린의 변한 모습이 너무 궁금해서 캐서린에게 물었는데요. 그러자 딸은 한국에서 독거노인을 돕는 봉사활동을 시작하면서 어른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바뀔 수 있었다고 말해줬어요. 노인들과 함께 산책을 하거나 대화를 나누면서 시간을 보내는 등 다양한 활동을 했다는데요. 그러면서 노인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그들의 삶에 대해 많은 걸 배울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문득 영국에 계신 할머니가 떠올랐대요. 왜 지금까지 자기는 할머니를 홀로 방치했는지, 그동안 손녀 노릇을 전혀 하지 못한 것에 대해 후회되어 달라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한국은 유교 사상이 강한 나라다 보니까 한국에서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르신들을 배려하는 마음가짐과 태도를 가지게 될 수밖에 없다더군요. 자기도 이렇게 바뀔 줄 몰랐다더군요. 이제는 영국에서 어르신들을 보면 자기도 모르게 자리를 양보하고 대신 짐을 들어드릴 정도로 바뀌었어요. 그런 딸 덕분에 시어머니도 분위기가 확 바뀌셨어요. 늘 적적해 보이셨는데 활기를 되찾으셨죠. 저녁마다 함께 뜨개질을 하며 여느 할머니와 손녀처럼 다정한 이야기를 나누기도 합니다. 찬바람만 불던 우리 집이 이렇게 따뜻해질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지요. 물론 약간의 충돌도 존재했습니다. 하루는 캐서린이 갑작스럽게 이상한 제안을 하더군요. 집에서 더 이상 신발을 신지 말자는 이야기였죠. 그러더니 갑자기 밖에 나가서 실내용 슬리퍼를 사오더라고요. 우리 집은 예전부터 항상 집에서 신발을 신고 생활했거든요. 밥을 먹을 때도 신발을 신고 있고, 티비를 시청할 때도 신발을 신고 있고, 심지어 잠을 잘 때도 신발을 신고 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캐서린은 신발을 신고 다니는 게 위생에도 좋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불편하다면서 변화를 원했죠. 한국에서 생활할 때는 신발을 신지 않고 맨발로 다녔다면서 그 편안함을 저희에게도 알려주고 싶다고 했죠. 그러면서 최소한 맨발은 아니더라도 실내용 슬리퍼라도 신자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왜 갑자기 캐서린이 이런 변화를 원하는지 이해하지 못했고 신발을 벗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신발을 신는 장점은 분명히 많거든요. 신발을 신으면 날카로운 물체나 가구의 모서리 등으로부터 발을 보호할 수 있고 발이 바닥과 직접 접촉하지 않아 발의 청결을 유지할 수 있죠. 또한 차가운 바닥에 발이 직접 접촉하지 않아 발이 시리거나 감기에 걸릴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집 밖을 자주 오가는 일이 많다 보니 언제든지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신발을 신고 다니는 게 편하다는 생각이었죠. 애당초 저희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영국인들이 신발을 신고 생활하기도 했고요. 그러나 캐서린은 개의치 않고 신발장을 만들 재료를 구매했습니다. 캐서린은 비디오와 블로그를 참고하면서 필요한 자재들을 이용해 직접 신발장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앞으로 야외에 나갈 때만 신발을 신고 이곳에 신발을 보관하자고 제안했죠.
캐서린이 이렇게까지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서 놀랐어요. 대체 한국에서 어떤 생활을 하고 왔길래 이렇게 신발 벗는 일에 적극적인 건지 궁금하기까지 했죠. 신발을 신지 않으면 박테리아나 먼지가 발에 묻는다던 저의 의견은 오히려 청소를 열심히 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더군요. 그리고 자신이 집 청소를 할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했죠. 처음엔 다들 낯설겠지만 나중엔 분명 이것이 더 편할 것이라고 호언장담하더군요. 저는 갑작스러운 딸의 행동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 굳이 잘 지내고 있는 가족의 생활 습관을 바꾸려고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죠. 그런데 신기한 변화가 생겼어요. 처음에는 신발을 벗고 맨발로 슬리퍼를 신고 돌아다니는 게 무척 어색했는데 적응의 시간이 지나니 오히려 매우 편안하다는 거였어요. 원래는 신발을 신었을 때 발에 느껴지는 안정감 때문에 신발을 벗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신발을 벗고 발이 자유롭게 움직이니까 그게 더 편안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신발을 신고 있을 때는 발에 땀이 많이 차서 무좀은 어쩔 수 없이 달고 살았는데 신발을 벗는 것만으로도 발이 환기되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맨발로 다니는 게 정말 쾌적하고 좋았습니다. 평생 하루 종일 신발을 신고 다녔는데 캐서린 덕분에 맨발로 생활하는 게 더 편리하다는 걸 알게 됐죠. 이제는 오히려 갑갑해서 빨리 집에 가서 신발 벗기만을 기다린답니다. 그리고 가장 걱정했던 건 바로 청소 문제였는데 오히려 신발을 신고 다니는 것보다 훨씬 깔끔한 방식으로 집안을 관리할 수 있게 되었죠. 캐서린이 우리 집에 가져온 또 다른 변화는 바로 식사 분위기였는데요. 정말 신기했던 건 캐서린의 요리 실력이 월등해져서 돌아왔던 거였어요. 함께 살 때 요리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본인이 요리를 하겠다고 해서 깜짝 놀랐었죠. 딸이 한국에서 좋아했던 것 중 하나가 한국 요리였어요. 그래서 영국에 돌아오고 나서도 한국 요리를 자주 해먹었죠. 사실 한국 요리는 영국의 음식과 매우 다르다 보니까 처음에는 딸이 만든 음식이 그렇게 맛있지는 않았어요. 캐서린의 요리 솜씨가 서툴렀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캐서린이 계속해서 요리를 하고 저도 자주 먹게 되면서 점점 한국 음식에 익숙해지더라고요. 저와 시어머니는 특히 한국 음식의 매운맛과 강한 향기에 적응하지 못했었어요. 그렇지만 캐서린은 여러 향신료와 양념을 설명해주면서 모두 몸에 좋은 거라고 하니까 먹게 되더라고요. 한국 음식은 대체로 채소를 많이 이용해서 그런지 신선하고 건강하며 다양한 맛과 향이 섞여 있어 영국 음식과는 차별화된 맛을 느낄 수 있었어요. 캐서린은 한국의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인 불고기나 김치찌개를 만들어 주었고 덕분에 우리 가족은 맛있는 한국 요리를 먹으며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캐서린이 만든 잡채는 파스타와 비슷한 식감이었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캐서린의 요리 실력은 갈수록 늘어서 오히려 제가 딸에게 배워야 할 수준이었죠. 우리는 캐서린의 요리를 먹으면서 그녀의 솜씨를 칭찬했고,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 가족은 더 돈독한 사이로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도대체 예전엔 어떻게 밥을 먹으면서 한마디도 하지 않을 수 있었는지 그때가 까마득합니다. 결과적으로 캐서린 덕에 영국에서도 한국 요리를 계속 먹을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나중에는 딸이 밤늦게 들어와 한식을 못 먹는 날이 되면 오히려 그리워질 정도였죠. 그래서 캐서린에게 부탁해 몇 가지 한국 요리를 배워놨어요. 시어머니는 요즘 제가 요리한 찜닭의 매력에 푹 빠지셨답니다. 캐서린은 지금 다시 학업을 위해 한국으로 돌아간 상태인데요. 우리는 한식에 빠져버린 탓에 캐서린이 돌아가고 나서도 일주일에 네다섯 번은 꼭 한식을 먹고 있습니다. 신기한 게 한식을 먹으니까 자연스럽게 살이 빠지더라고요. 요즘 영상통화를 할 때마다 캐서린은 제게 십 년은 젊어진 것 같다고 말하기도 해요. 아무튼 캐서린이 한국에 다녀온 이후 우리 가족은 완전히 바뀌었어요. 너무나 행복한 삶을 살고 있죠. 우리 딸이 한국에 다녀와 많은 변화를 가져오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여전히 남보다 못한 가족으로 살고 있었을 겁니다. 여러모로 한국에 참 감사한 마음이 큰 요즘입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딸 덕분에 한국 문화에 입문하게 된 영국 여성 아멜리아 씨의 경험담 어떠셨나요? 한국인들의 주변 사람에 대한 관심과 연장자에 대한 예절을 배운 덕분에 가족 간의 관계도 돈독해졌을 뿐만 아니라 신발을 벗음으로써 건강까지도 되찾았다고 하니 저도 덩달아 기쁜 마음이 듭니다. 이 가족이 언젠가는 딸이 있는 한국에 와서 한국의 진정한 좌식 문화를 한번 경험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드는 순간입니다. 지금까지 해외에 특별한 감동을 준 한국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감동서랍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